반가 반가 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법 기출타파 박용덕입니다. 이십 회 삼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맞도록 전부 수정을 했습니다. 자, 틀린 것인데요. 일 번 소유권의 경우 등기사항증명서 갑구를 통해서 확인하죠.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관계가 나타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목은 토지대장, 임야대장 등본을 보시면 되고요. 지적도, 임야도에는 부호, 약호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 번인데 건폐율, 용적률 상한은 토지용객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시군조례를 봐야 됩니다. 삼 번이 틀린 지문이고요. 공부에서 확인할 수 없는 사항은 부동산 종합정보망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육 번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에 관한 사항은 매도, 임대, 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. 삼 번이 정답입니다. 다음은 삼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틀린 것입니다. 주택법상 입주자 저축증서, 즉 청약통장, 청약예금, 청약부금 통장, 종합청약저축통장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. 자, 이 증서는 주택법상 양도가 금지된 증서이므로 개업공개사가 중개할 수 없다. 그렇죠. 청약통장 알선하면은 안 되고요. 이 번 공인중개사법에 의하면 분양 관련 증서 매매를 업으로 하거나 중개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. 주택법에서도 역시 삼 년 이하의 삼천만 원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주택법에서는 거래 당사자도 처벌받도록 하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오 번 다른 사람에게 입주자 저축 증서를 이용하여 주택을 취득했더라도 그 주택의 소유권을 상실하는 경우는 없다 했는데, 예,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상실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나무 통장 가지고 분양을 받으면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주택법 육십오 조 이 항에 의하면 국토부 장관 또는 사업주체는 증서 또는 지위를 양도하거나 양수한 자 또는 거짓, 부정한 방법으로 증서나 지위 또는 주택을 공급받은 자에 대해서는 그 주택 공급 신청할 수 있는 지위를 무효로 하거나 이미 체결된 주택 공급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. 거래계약서 작성에 관해서 옳은 것입니다. 옳은 것.
자, 일 번 지문입니다. 중개행위를 한 소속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 작성할 수 있고요. 이 경우 서명 날인은 소속공인중개사만 또는 개업공개사만 하면 된다. 잘 모르면 시험에 만, 뿐 이런 거 나오면 팔십 퍼센트 이상 X입니다. 개업공개사와 당해물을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은 분사무소에서, 분사무소에서 중개행위를 했다면 대표자가 아니라 분사무소 책임자와 당해물을 수행한 소속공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. 삼 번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를 반드시 계약서에 기재하여야 합니다. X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지문이 정답이네요. 서명 및 날인해야 되기 때문에 서명이나 날인 둘 중에 하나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. 사 번이 정답이고요. 오 번 거래계약서는 법정서식이 없습니다. 법정서식이 없는 게 공동사무소 설치 신고서, 거래계약서, 검인계약서 법정서식 없고요. 중개보수 영수증도 법정서식이 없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정신청서도 법정서식이 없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